십오 번 가본다, 얘들아. 십오 번 음성을 한번 들려줄 테니 그거 듣는 사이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띡.
For most people, it's saying no that's really hard. We don't like to say no, and people don't like to hear it. In this regard, email can encourage our worst instincts. It can insulate us from the situation, making it easier to put off delivering bad news. This strategy tends to end in tears. When it comes to rejection, a quick response is almost always appreciated. The sooner you can get it over with, the better both parties feel. Leaving open the door doesn't help, either. Jack Welch, the former head of General Electric, believes that responding to an email request with an absolute "there's just no way I can do that, but good luck" is a greater kindness than answering with a maybe that's never going to happen.
네, 들어봤나요? 자, 이걸 봤는데 정답이 뭘까? 손가락으로. 오케이, 한 명. 또 오케이. 예측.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음흠, 둘이 같고 예측 정답. 한별, 지훈, 환희. 어, 또 환희 집중 모드 들어갔어요. 맞추면 엄청 좋아하는.
와,
자, 그럼 밑에 이렇게 한 줄씩 해놨는데 이걸 한번 볼까요? Make it quick 이라는 건 뭐예요? Make it quick. 빠르게 해라. 그죠? 원래 make it 그러면 성공하다, 도착하다, 무언가를 해내다 이런 건데 그것을 빠르게 하라는 거야. 그리고 make it firm. Firm이 뭘까? Firm? Firm. 얘들아. Firm은 확고한 거예요. 확고한. 그래서 회사라는 뜻도 있어요. 왜? 어? 어? 우 to the 영 to the 우. 우영우. 우영우가 어디서 일해?
한바다,
어? 그래. 무슨 바다?
한바다.
한바다 law firm이라고 들어봤어요? Law firm. Law firm. 이게 바로 법률 회사예요.
그러니까 firm이라는 게 확고하게 단단한, 굳은 이런 뜻도 있는데 사람들이 한 뜻으로 딱 모여서 같은 일을 하기 위해서 딱 뭉쳐 있다 그래서 firm이 회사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make it firm, 확고하게 해라. 뭐 할 때? When saying no. 뭐야? no라고 말할 때, 즉 거절할 때. 이해돼요? 그러니까 when you say 대신에 when saying 이런 분사구문 자주 나타나거든요, 구조가. 그래서 거절을 할 때, 그지? 확고하게 빠르게 해라. 이게 일 번. 이 번은 어 숙어, 이건 잘 나옵니다. 속담. Honest is the best policy. 뭐야? 정직이 최선의 뭐다? 정책이다. 한번 거짓말을 시작하게 계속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지. 그래서 정직하게 말하는 게 언제 또 나오네요. When apologizing. Apologizing은 뭐예요? Apologize 그래갖고 이런 단어가 있어요. Apologize. 다 같이 해보세요. Apologize. 사과하다. 그러면 apology. Apology 그러면 명사로 사과. 먹는 사과 말고 음 사과 먹고 싶네. 오케이? 그래서 사과를 할 때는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이러한 내용인지. 세 번째는 saying no. 아, 거절하는 거, no라고 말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 Isn't enough. 뭐 할 만큼? To reject things. 어떠한 것들을 거절하는 만큼 충분하지가 않다. 어우, 잠을 푹 자서 아주 뽀얘졌네. 어, 단어장이 왜 거기 들어가 있냐?
제 거예요.
아, 단어장을 너에게 바친다. 숙어도, 숙어는 단어장에 껴야지. 어, 숙어. 이제 단어하고 숙어도 같이 할 거야. 광원이는 늦은 만큼 단어 두 개 해야지, 다음 시간에.
예?
두 개. 당연하지, 그거는. 아니면 수학하는 날 와서 검사 받아도 되고 하나.
아니요.
뭘 또 아니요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요. Turn the rejection into니까 turn A into B. 이런 게 숙어라는 거예요. A를 B로 바꿔라. 그지? 여러분들 rejection은 뭐야? Rejection. Reject. 무슨 뜻? 거절하다. 그럼 rejection은 뭐겠어요? 명사형이니까 거절. 거절을 뭐로 바꿔라? Opportunity. 기회로 바꿔라. 이런 내용인지. 자, 그 다음에 open the door. 문을 열어놔라. 뭐 하기 위해서? To run for your enemy. Run for는 뭘까? Run for. Run for는요, 보통 run이 for가 붙으면 이프보하다 이렇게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그냥 편하게 chase, 쫓아가는 거예요. 추적하다. 누구를? 여러분의 적을. 여러분의 적을 쫓기 위해서 문을 열어놔라. 이런 내용인지. 한별아, 몇 번 같아? 선택지 해석해줬어요.
지훈아?
네?
해석지 보고 나니까 몇 번 같아?
근데 지금 몇 번 하는 거예요?
십오 번이요. 이야, 이 반응이 이렇게 느릴 수가 있나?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십오 번이요?
네. 환희야, 뭔 거 같아?
어, 삼 번 아니에요?
어우, 지금 삼 번을 세 명이나 골랐어요.
그럼 저도 삼 번이요.
어, 삼 번이 네 명이지만 정답은 삼 번이 아니었습니다.
어, 혹시 제가
네, 동관이가 정답이었어요. 아직 정답은 안 밝혀졌으니까 한번 볼게. 잘 들어라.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 첫 문장 읽고, 그지? 마지막 문장 읽고 풀리면 그게 짱이죠. 마침표가 있는 게, 우와, 마지막 문장이 좀 길어요. 요렇게까지네요. 맞지? 왜? 서론이 이렇고 결론이 이런 거거든. 물론 이제 본론에서 자세한 설명을 하겠지만. 그래서 서론을 보니까 for most people 그랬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선생님이 사실은 요거를 문장 구조를 이렇게 한 줄로 만들어 놨는데 전명구잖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묶은 거야. 자, it's saying no that's really hard. 자, 요 it와 저 중학교 때 너희 최근 내신 때 했던 건데 이 용법이 무슨 용법인지 아는 사람? It that.
가주어.
가주어일까요? 만약에 가, 강조일까 가주어일까?
강조, 강조, 강조.
그거를 정확하게 구별할 줄 알아야 돼. 이게 가주어라면 가주어라면 뒤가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근데 완전하지가 않죠. 그러면 네 말대로 이건 뭐다?
강조.
그렇죠. it that 무슨 용법? 강조용법이에요. 그럼 뭐가 강조된 거야? Saying no 얘가 강조된 거죠. 그지? 얘가 강조가 된 겁니다. 그러면 강조용법인 걸 어떻게 알아보는지 이제 한번 볼게, 얘들아. 강조용법은 아주 쉬워요. 어떻게 하냐면 saying no가 원래 문장의 주어였고, 그지? Saying no 대문자로 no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다? Is really hard. 이게 이제 동사였습니다. Is really hard. 이게 원래 문장이야. 그지? 요게 원문장인데 여기에서 얘를 빼고 강조하려는 것만 딱 하면 돼요. 강조하려는 것만 딱 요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주어를. 이게 주어지. No라고 말하는 거. No라고 말하는 것은 그럼 is는 뭐겠어?
동사.
동사겠지. 그지? Really hard, 요 hard가 뭐야? 정말로 어렵다. 정말로 어렵다라는 게 뭐겠어요? 이게 주격보어야.
아,
이렇게 구성된 문장인데 얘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그럼 강조 어떻게 만들어? It를 넣고요. 그지? That를 넣고요. It 뒤에는 뭐를 넣고? 비동사를 넣고 그리고 여기다가 뭐를 넣는 거야? 강조하고 싶은 걸 넣고, 그지? 그리고 that 뒤에 뭐를 넣으면 돼? 나머지를 넣는 거야. 그지? 그럼 생각해봐. 강조하려는 saying no를 it와 is 사이에 넣었지. 그리고 나머지 is really hard를 that 뒤에 넣었잖아요. 이건 거야. 그럼 첫 문장부터 강조를 하는 거지. 뭐를 강조한 거야? 정말로 어려운 것은 뭐다? 거절하는 것이다. 이해돼? 그러면 거절하는 게 일단은 핵심 소재임이 분명해. 강조용법까지 썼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됐니? 오케이. 요게 이해됐으면 이제 마지막 문장을 가볼게요. 마지막 문장은 아, 여기서 원래 요렇게 이게 하나의 문장이래. 그러면 잭 웰치라는, 자, 너희가 이걸 알아야 되는데 주제문이 등장하려면 여기 권위자가 등장을 하는 거야. 필자가 어떠한 인물을 내세워서 자기의 권위를 거기에 실는 거야. 왜? 자기가 하는 말이 더 신뢰가 가게끔. 예를 들어서 내가 너희들한테 야, 캐나다의 초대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어. 잘, 막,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냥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면 별말 같지 않은데 캐나다 초대 대통령이 그런 말을 했어. 그러니까 어때요? 권위가 실리는 거야. 근데 캐나다에는 대통령이 있어요? 지금은 있, 있나요? 캐나다도 왕, 영국의, 그죠? 시스템이죠, 캐나다도. 지금 아주 젊은 총리가 한 명 있죠? 자, 그래서 잭 웰치라는 the former, 그지? 예전의 head, 우두머리래요. of General Electric. 어, 미국이 아주 큰 회사인데, 그지? General Electric사의, 그지? 보스였던, 예전 보스였던 이런 권위자가 believes, 믿는데요. 뭐를? that 이하를, 목적어절 접속사지. 믿는다니까, that 이하를. Responding to, 그러면 어디 어디에 응답하는 거. 뭐에 응답하는 거? An email. 이메일로 한 request가 뭐니? 요청이죠. 이메일로 한 요청에 무엇으로 응답하는 거? With an absolute. Absolute이 뭘까, 얘들아? Absolute power. Absolute은 절대적인 이거예요. 절대적인 이런 말로, 그지? 응답하는 것이. 근데 어떤 말로 하나 보세요. There's just no way. 전혀 방법이 없어. 얘가 선행사죠. No way. 맞니? 선행사야. 근데 I can do 뒤에 뭐가 없어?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그러면 I는 주어, can do가 동사, that가 목적어야. 어, 완전한 구조가 왔네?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됐을까?
That라는 관계 부사. 왜 관계 부사를 that를 썼니? 어? The way 뒤에 뭐를 못 쓰니까? 뭐를 못 써? How를 쓸 수 없음. 그래서 that를 쓸 수 있는데 그냥 하나만 써도 되죠. How 없이. 니네 이제 삼 학년 때 배우는 관계 부사야 이게. 전혀 방법이 없대. 뭐 할 수 있는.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 이렇게 절대적인 응답으로 하는 것이 그럼 얘가 뭐야? 얘가 주어가 되는 거죠. 동명사 주어. 맞니? 어, but 하지만 good luck 행운을 빌어. 아, 그러면 여기 동명사 주어가 아니네. 응답을 하면서 분사구문으로 봐야 되겠네. 뒤에 동사가 안 나오니까. 응답을 하면서, 그지? 아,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전혀 방법이 없네. 이렇게 응답을 하면서 하지만 good luck 이렇게 행운을 빌어. 이거 그냥 회화체네요. 이메일체니까 주어 동사로 만든 게 아니라. 이해되니? 어. 그런데 어 그것이 잉? 근데 여기 동사 나오네. 다시 선생님이 지금 오락가락하네. <laughs> 동사가 여기 나오네요. 맞니? 아, 이게 동사. 그렇게 응답하는 것이 다시 보세요. Responding to an email request with an absolute 여기까지는 with에 다 걸리는 거잖아. with부터 여기 good luck까지. 그지? 여기까지는 다 전명구 문장이 여기 들어가 있어서 그랬던 거야. 야, 내가 그걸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 하지만 행운을 빌게와 같은 이런 절대적인 말로, 그지? 응답을 이메일 요청에 응답을 하는 것이 그래서 이게 주어고 이다. 근데 뭐래? A greater kindness. 더 훌륭한 친절이다. 이게 보어겠죠. 이렇게. 됐니? 근데 뭐 하는 거보다 than 뭐 하는 거보다 answering 대답하는 거보다 무엇으로? with a maybe 어쩌면 이라고 대답하는 것보다. 근데 그 어쩌면은 또 어떤 관계사절이 이어지지? That's never going to happen. 결코 발생할 것 같지도 않은, 그지? 결코 일어날 것 같지도 않은 그러한 응답. 요게 선행사겠네요. 맞니? 어쩌면 가능할지도 몰라와 같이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결코 일어날 것도 같지 않은 maybe라는 말로, 그지? 하는 그 대답보다는, 그지? 여기서처럼 내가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 하지만 행운을 빌게. 이러한 절대적인 말로 요청에 응답을 하는 것이 어떻다? 더 커다란 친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니? 자, 그럼 삼 번을 정답으로 체크한 친구들 다시 한번 보세요. 선택지 중에. 삼 번은 뭐래? 어떠한 일들을 거절하는데 no라고 말하는 건 충분하지 않다. 이 얘기는 아니죠? 몇 번일까요? 그래. 지영아? 몇 번 같아? 그래. 환희야?
네.
몇 번?
사 번.
어, <laughs> 사 번은 뭔데요?
네,
거절을 기회로 바꿔라?
아, 네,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을 읽었는데 기회라는 말이 안 나오죠.
네, 네.
방금 왔던 우리 광원이는 몇 번 같아?
네. 예?
지금 여태 설명을 했잖아. 두 문장을 봤어. 야, 정말 어려운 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정말 어려운 건 no라고 말하는 거야. 거절을 하는 거야.
아, 이, 이 번, 이 번.
그렇게 해놓고 이 번 뭔데?
이 번 아니에요?
정직이 최선의 방책이다. 사과할 때? 지금 사과라고 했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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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요거는 좋아. 요거는 좋아. 내가 못하니까 못한다고 하는 거. 근데 요게 때문에 틀린 거야. 사과할 데가 없잖아.
일 번?
그래. 일 번이죠. 자, 지훈아. 지훈아. 허, 저 녀석 큰일이네. 하루 종일 저렇게 힘없이. 요거 녹화한 거는 올려줄 테니까 나중에 복습할 때 쓰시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부터 쭉 가볼게요. 그러면 We don't like to say no. 우리는 no라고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즉 거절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이제 이걸 구체적인 설명을 이어가는 거야. 여기서 했던 말을. 왜 no라고 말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 건지. 왜냐면 우리는 no라고 말하는 걸 싫어해. 대시 해가지고 아, 구체적으로 말해주자면 사람들도 그지? 그걸 듣는 걸 싫어해. 그럼 고등학교 내신엔 이런 게 나와요. it가 가리키는 건 뭐니? It가 가리키는 거 동건아?
에,
It가 가리키는 게 뭘까? 사람들은 그것을 듣기를 싫어해.
거절.
음.
그렇지. 이게 바로 saying no입니다. saying no. 그죠? 아니면 to say no. 요거예요. no라고 말하는 거 듣기 싫어해. 거절하는 거 한마디로. 그지? 그럼 요게 한마디로 하면은 뭐가 되는 거야? Rejection. 본문에서 찾아라 그러면 뭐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죠. rejection이나 rejecting이 되는 겁니다. 거절. 그럼 in this regard. 얘들아, regard 무슨 뜻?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점에서 보면 이메일, 전자우편, electronic mail이죠. 전자우편은 encourage. encourage 뭐야? Encourage는 부추기다 이런 거예요. 원래는 보통 부추기다 말고 뭐야? 용기를 주는 거니까 격려하다 이렇게 많이 쓰이는데 나쁠 때는 이렇게 부추기다로 쓰이는 거야. 이메일은 부추길 수 있어요. 뭐를? 우리의 worst니까 최악의 instinct는 뭐니? Instinct.
Instinct는 본능입니다. 본능. 그렇지? 우리의 최악을 본능을 불러일으킬 수 있대요. 자, 그러면 it 그것은 can insulate. 어, insulate 하니까 격리시키다. 뭐야? 보통 isolate. Isolate라고 들어봤니? 따돌리다, 격리시키다, 고립시키다. 그것은 우리를 격리시킬 수 있어요. 어디로부터? From the situation. 그 상황으로부터. 어, 분사구문 나오네? 만들면서. 요것도 분사구문 된 거죠. 그러면 분사구문이 되기 이전에는 뭐였을까? 음? 원래 문장은 as it makes 이랬던 거야. 접속사 주어 동사인데 이게 as라는 접속사를 없애고, 그지? 부사절이 되니까 as라는 접속사를 없애고 똑같은 주어, 얘도 it고 얘도 it였잖아. 그지? 그래서 똑같은 주어를 없애고 그리고 앞에도 시제가 그냥 현재잖아요. can insulate. 얘도 현재니까 같은 시제니까 얘를 이렇게 바꿔서 이걸 분사구문으로 만든 거예요. 오케이? 이런 게 이제 자주 등장을 할 겁니다. 그러면 만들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이 만들면서 뭐를? 그것을인데, 오, 그것을이 갑자기 뚱 튀어나와. 그럼 이건 뭘까? 이거는 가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더 쉽게 만들어준대. 이건 목적격 보어겠죠? 그럼 요게 to put off. 요게 이제 진짜 목적어겠죠. 그지? 여기에 to부정사가 진짜 목적어. 그러니까 이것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거야. 요거는 형식적으로 들어가 있던 거고. Put off는 뭐니, 얘들아? Put off. Put off는 postpone이라는 단어. 무슨 뜻? 연기하다, 미루다 이런 뜻이에요. Delay 같은 거죠. 아, 연기하는 거야. 뭐를? Delivering bad news. 나쁜 소식을 뭐 하는 것을? 전달하는 것을 deliver. 그지? 뭐 연설하다 그럴 또 deliver 쓰고 애를 낳다 그럴 때도 deliver 쓰고 그래요, 이 단어는. 그러니까 나쁜 소식을 전달하는 것을 미루는 것을 더 쉽게 만든다는 거야. 뭐가? It는 아까 말했듯이 뭐로 해야 돼? It는 그러면 이메일, 전자우편. 자, 그러면 this strategy, 이러한 전략은 tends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end니까 끝나는 경향이 있다. In tears, 눈물을 흘리면서. 즉 비극적으로 끝나는 경향이 있겠죠. 자, when it comes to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When it comes to. 자, 주목해 보세요. When it comes to 설명을 좀 해줄게요. When it comes to가 왜 중요하냐? 요 to가 전치사예요.
그래서 문법에도 시험에 잘 나오는 이유가 동명사가 뒤에 많이 나옵니다. 얘랑 똑같은 표현이요. as to도 to가 전치사고요. with regard to도 얘가 to가 전치사요. with 아까 respect 요거 to도 역시 전치사야. 그럼 요런 표현만 있는 게 아니라 물론 더 있지만 이게 너희가 지금 중학교 수준으로 하고 있는 뭐와 똑같은 거냐면 결국 about야. about. about는 무슨 뜻이야? 응? 무엇 무엇에 대해서 이런 뜻이지. 그지? 무엇 무엇에 대해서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러면 중요한 이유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다? 이거 reading skill이야, 지훈아. 알아두면 독해가 술술 돼요. 상황이나 소재를 제시할 때 쓰는 표현이란 말이야. 상황이나 소재를 제시해줘요. 엄청 중요한 거다. 자기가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상황이나 소재를 제시할 때 쓰는 표현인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야. 알겠니? 그럼 when it comes to ing 그거 아주 시험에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뭘 말하는 거야 이제? When it comes to rejection 소재를 밝힌 거야. 거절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지? 거절에 대해서 말하자면 빠른 응답이 is almost always 거의 항상 appreciated. 얘들아, appreciate 무슨 뜻? 얘들아, appreciate appreciate 뭐예요? 감사하다입니다. Appreciate. 그런데 이거 어떤가 보세요. I appreciate you 될까요? 안 될까요? 텝스에서 자주 등장하는 어휘예요. 왜? 텝스는 되게 정교하게 어휘를 쓰는데 appreciate는 감사하다로 쓰이는데 뒤에 사람이 나오면 틀려. 오케이? 그래서 서울대 학생들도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어휘를 정확히 모르면. 사람에 쓰는 고맙다는요, thank you를 쓰죠. Thank you fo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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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뭐뭐 해줘서 고마워. 사람 앞에 쓰는 고맙다는 thank고 appreciate는 감사하다 뿐만 아니라 알아둬야 돼. 원래 진가를 인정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appreciate는 어떨 때 쓰느냐? I appreciate your help. 사람한테 쓰는 게 아니라 너의 고마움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해. 너의 도움에 대해서. 이런 뜻이야. 그러면 진가를 인정하면서 미술 작품 같은 거 보면은 감상하다로도 많이 쓰여요. 감상하다. 요거도 같이 기억하면 되죠. 그지? 인정하다, 감사하다, 감상하다. 그러면 여기 뭔 거야 결국은? 아, 빠른 응답이, 거절에 있어서는 빠른 응답이 거의 항상 뭐 할 거다? 고마움을 받게 될 겁니다. 감사함을 받게 될 겁니다. 수동태가 쓰인 거죠.
거절할 땐 확실하게 빨리 하라라는 얘기를 이제 하는 거잖아. 자, 게다가 뭐가 나오니? The 비교급, reading skill. 이거는 무조건 시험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The 비교급, 여기도 뭐? The 비교급. 그지? 왜? 문법의 규칙을 깨면서까지 강조하려고 쓰는 표현이 the 비교급, the, the 비교급이야. 뭐뭐 할수록, 더 빠르면 빠를수록 네가 get it over with, 그것을 가지고 극복을 더 빨리 하면 할수록 the better, 더욱더 좋다. both parties, 양쪽 당사자가 느끼는 것은 더욱더 좋게 느낀다. 기분 좋게 느낀다. 이해돼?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as 또는 if를 써볼게요. You have more. 여러분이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여러분이 더 많이 갖게 된다면 뭐야? 여러분은 want more, 더 많은 것을 원해요. 이거를 좀 밋밋하니까 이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뒤에 있는 비교급 보이지? 그지? 여기 비교급 보이지? 얘 비교급을 앞으로 가면서 왜 접속사가 왜 필요하겠니? you라는 주어가 있고 have라는 동사 있어. 그리고 you라는 주어와 want라는 동사 있어. 이렇게 영어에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사이에 접속사라는 게 필요하단 말이지. 그런데 이 접속사를 없애면서까지 the를 하나 땅 붙여요. 그리고 more를 앞으로 딱 보내고, 그지? The more you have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뒤에 있는 more 앞에도 또 역시 the를 붙여. The more you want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게 엄청 강조가 되죠. 여러분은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욱더 많이 원하게 됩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죠. 그래서 이 표현은 뭐야? 주제문을 전달할 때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때 그만큼 중요한 표현이야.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선생님이 하나의 지문을 하면서 필자가 강조하고 싶을 때, 게다가 아까 오늘 지금 보니까 강조가 두 번이나 쓰였네. it that 강조용법에서 확실하게 거절을 언급했고, 여기서도 when it comes to의 상황이나 소재 언급하는 거절을 언급했어. 그지? 그리고 the 비교급, the 비교급으로 그것을 확실하게 밝혀줬죠. 그럼 이제 한 문장 남았네요. Leaving open the door. 문을 열어두는 것. 요거는 이제 함축 의미 문제겠죠. 즉 여지를 남겨두는 것을 말합니다. 문을 열어두는 것. Doesn't help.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역시 부정문이니까 either 썼죠. not니까. 긍정문이면 too를 쓸 텐데 부정문에 either 쓰니까. 됐니? 자, 동관이는 맞췄어요. 그리고 어, 연재랑 지영이도 정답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뭔 것 같아 말하고자 하는 바가?
네, 일 번이요.
어, 그래. 아, 아까 이미 나왔나? 그죠? 그래서 빠르고 확고하게 해라. 뭐 할 때? 거절할 때. When saying no.
그지? 그겁니다.
선생님, 좀, 좀 추워요.
응? 응?
좀 추워요.
아, 추워요. 지영아, 뒤에서 좀 안아줘라. 따뜻하게. 자, 이십 절약으로 해놓고요. 너 좀 살 좀 쪄야 돼. 선생님도 마른 편인데 우리 마른 사람들은 추위를 잘 느껴, 그지? 풍량도 약하게 하고 됐습니다. 비비세요. 선생님 추우면 비벼요. 물론 이제 겉옷을 하나 갖고 다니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음, 좀 줄여줬어. 그리고 바람 방향도 이쪽으로 해볼까요? 오, 에어컨이 방귀를 뀌네. 아, 이 원리가 뭐냐면 이 높이가 높잖아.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이 고여요. 여러분 집에 있는 에어컨은 이제 옆으로 뚫어서 밑으로 배수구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위로 있으니까 물이 어느 정도 차면 얘가 끌어올려요. 여기로. 이리 올라가고 있지. 그지? 여기서 이제 모터가 돌아가서 얘를 올려줘요. 그래야 여기가 물바다가 되지 않는 원리예요. 됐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조감하시면서 보는.